디즈니 픽사 영화 인사이드 아웃을 본 적 있나요? 주인공 라일리의 머릿속에는 기쁨, 슬픔, 분노, 혐오, 두려움 이 다섯 감정이 존재하죠. 이 감정들이 함께 충돌하고 균형을 잡으며 라일리라는 한 사람의 성격이 형성돼요. 이 영화를 보면 알 수 있죠. 인간은 단순한 감정 기계가 아니라 이성과 감정이 조화를 이루며 살아가는 복잡한 존재라는 걸요. 이와 비슷한 이야기를 아주 오래전에 기원전 4세기에 한 철학자가 했습니다. 그는 인간의 삶과 세계를 전체적으로 이해하려 했죠. 바로 오늘의 주인공 아리스토텔레스입니다. 우리 주변을 둘러보세요. 책상, 휴대폰, 나무, 사람. 모든 건 모양도 있고 재료도 있죠. 아리스토텔레스는 이걸 보고 말합니다. 세상은 형상과 질료로 이루어져 있다. 예를 들어 나무 의자는 나무라는 재료에 앉을 수 있는 구조라는 모양이 더해져야 만들어져요. 이게 중요한 이유는 그는 실제란 눈에 보이지 않는 이상이 아니라 현실 속 사물 그 자체라고 본 거예요. 스승 플라톤은 진짜는 저 하늘 위에 있다고 했지만 아리스토텔레스는 말합니다. 진짜는 여기 바로 지금 내가 보고 만질 수 있는 곳에 있다. 세상은 이상이 아니라 현실에서 출발해야 한다는 것. 이게 그의 철학의 가장 큰 특징입니다. 여러분, 이런 고민 해본 적 있죠? 내가 지금 잘 살고 있는 걸까? 행복이란 도대체 뭘까? 아리스토텔레스는 이렇게 말했어요. 행복은 인간 삶의 궁극적인 목적이다. 하지만 그 행복은 쾌락이나 감정이 아니에요. 그는 이성과 덕이 조화를 이루는 상태, 즉 중용의 삶이야말로 진짜 행복이라고 말했죠. 예를 들어볼까요? 용기란 무모함과 겁쟁이 사이의 중간입니다. 자신감은 거만함과 열등감 사이의 중간이고요. 이렇게 과하지도 모자라지도 않은 적절한 상태, 그게 바로 중용이고 덕입니다. 그리고 이 덕은 타고나는 게 아니라 습관과 교육을 통해 만들어지는 것이라고 강조했죠. 즉, 우리는 매일의 선택을 통해 스스로 좋은 사람이 되어갈 수 있다는 희망을 준 철학자입니다.
혼자서만 잘 사는 건 과연 가능할까요? 아리스토텔레스는 말합니다. 인간은 폴리스적 동물이다. 여기서 폴리스는 단순히 도시가 아니에요. 함께 살아가며 정의, 질서, 교육을 나누는 공동체를 뜻하죠. 그는 가족, 마을, 도시국가로 이어지는 인간의 공동체 발전을 자연스러운 흐름으로 보았습니다. 그리고 다양한 정치 체제를 분석하며 가장 중요한 건 중간 계층이 튼튼한 정치라고 봤어요. 이는 지금 민주주의 국가에서도 여전히 중요한 주제죠. 그는 또 인간이 공동체에서 잘 살기 위해선 이성, 감정, 덕목이 어우러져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인사이드 아웃에서 라일리가 감정을 조화롭게 받아들이며 성장하듯 아리스토텔레스는 좋은 삶을 조화로운 관계 속에서 완성된다고 본 겁니다. 인사이드 아웃은 단순한 감정만 보여주지 않았죠. 감정이 이성과 연결되고 경험과 기억이 함께 쌓여 한 사람이 되어가는 과정을 보여줍니다. 그건 마치 아리스토텔레스가 말한 현실의 경험, 조화로운 감정, 이성의 통제, 그리고 공동체 속의 인간 그 자체예요. 첫째, 아리스토텔레스는 형상과 질료라는 개념을 통해 눈앞의 현실 세계 자체가 진리의 시작점이라고 말했습니다. 둘째, 그는 행복이란 중용을 실천하는 삶이며 이것은 습관과 교육으로 만들어진다고 보았습니다. 셋째, 인간은 혼자 존재할 수 없으며 공동체 속에서 이성과 덕을 실현하며 살아가는 존재라고 했죠. 그는 철학을 하늘 위의 상상으로만 남기지 않았습니다. 철학을 삶으로 끌어내린 사람, 현실을 가장 깊이 사랑한 철학자였습니다. 눈앞의 세계를 탐구하고 행복을 습관이라 말하며 공동체 속 인간을 그린 철학자. 아리스토텔레스.